오늘도 시장에서 의심스러운 움직임 보이고 있는 용의주들 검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용의주로 알테오젠 제시해 주셨는데요. 제약바이오 섹터가 다 강한데 알테오젠은 오늘 약간 등락을 거듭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반장님.
네, 시총 1위의 이제 움직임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국산 기술이 세계 1위 항암제 제형을 바꿨다는 사실 이거보다 강력한 기술력 증명은 없죠. 정맥주사에서 피하주사로, 그리고 환자의 30분을 단 2분으로 줄인 이 혁신의 주인공이 바로 알테오젠인데, 기술 수출 중심의 바이오가 아니라 이제 로열티 수익 구조로 진화한 첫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년부터 이제 본격 시작될 키트루다 SC 시대의 알테오젠의 그 이름이요, 글로벌 제약사의 어깨 높이를 좀 올려놓을 전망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MSD의 그 면역 항암제 키트루다 큐렉스 같은 경우는 알테오젠의 플랫폼 기술이 적용된 피하주사 제형으로 이제 올해 9월 달에 이제 FDA 승인을 확보를 했는데요. 내년 상반기부터 정식 보험 코드가 좀 부여가 되면은 이 시점부터 처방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좀 전망이 됩니다. 기존에 이제 정맥 주사는 투여 시간이 한 30분 이상 소요가 되는데 SC 제형 같은 경우는 단 1, 2분이면 투약이 완료가 되다 보니까 환자의 치료 편의성은 물론이고 병원의 회전율까지 개선이 돼서 이제 의료 생태계 전반의 효율을 이제 바꾸는 게임 체인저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MSD 같은 경우는 향후에 이제 18개월에서 24개월 내에 전체 키트루다의 30에서 40%를 SC 제형으로 좀 전환할 계획을 밝혔고요. 이미 이제 유럽이나 일본 등 주요 시장에서도 허가 절차를 진행 중에 있다 보니까 알테오젠은 해당 제품 매출의 약 5%를 로열티로 수취하게 되면서 키트루다의 내년 예상 매출이 한 44조 원 정도 되니까요. SC 전환율의 30% 시점에서만 해도 한 7천억 원 이상의 규모의 로열티 수익이 좀 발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즉 이제 단발성 기술 이전료가 아니라요, 매출과 함께 자동으로 늘어나는 지속형 현금 창출 구조를 확보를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닥 시가총액 1위, 그러니까 기업 가치가 지금 한 29조 정도 되는데요. 이 숫자만으로도 이제 알테오젠이 어떤 위치에 서 있는지 단번에 알 수가 있죠. 하지만 이제 알테오젠이 요번에 이제 단순하게 이제 지금의 위치만 고수하는 게 아니라 코스피 이전 상장을 추진을 하면서 글로벌 자본이 모이는 무대로 좀 올라서려는 전략적 행보를 좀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이전 같은 경우는 단순히 시장 이동이 아니라요, 기업의 신뢰도와 접근성이 좀 단계적으로 격상하는 건데, 코스피 상장 시에는 기관 투자자와 연기금 그리고 외국계 자금이 참여가 확대가 될 수가 있고요. 글로벌 파트너십의 확장에도 좀 유리하게 작용을 합니다. 이미 이제 MSD를 비롯한 글로벌 빅파마 협업 중인 알테오젠이기 때문에 자본과 기술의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환경이 좀 열리는 셈이고요. 특히 이번에 이전 상장은 단순한 이제 이벤트가 아니라 로열티 매출 본격화 맞물린 실적 기반의 성장 스토리로서 어떻게 보면은 좀 차후에 더 좋은 흐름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MSD 알테오젠의 기술 이전 계약을 비독점에서 독점으로 바꿨는데 그 순간에 이제 바로 글로벌 시장이 좀 들썩였었죠. 이는 단순히 이제 계약 조건 변경이 아니라 MSD가 이제 알테오젠의 제형 변경 기술, 이제 ALT-B4를 자사 항암제 전략의 이제 핵심 자산으로 공식 편입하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결정 같은 경우는 MSD가 이제 인정한 유일한 SC 제형 플랫폼 기술이라는 강력한 신호로 작용을 했고요. ATL 그 B4 기술 같은 경우는 정맥주사를 피하주사로 전환하는 플랫폼인데 항체 치료제나 면역 항암제나 그리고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등 다수의 이제 블록버스터 신약에 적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미 이제 복수의 글로벌 제약사 추가 기술 이전 협의도 진행 중에 있고요. 차세대 신약 트렌드인 ADC 제형 전환까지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 보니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제품에 머무는 기업이 아니라요. 여러 글로벌 신약에 반복적으로 기술 이전이 가능한 플랫폼 바이오 기업으로 진화 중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현재 주가는 55만 원대 저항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최고가 경신을 한 상태고요. 어차피 지금 천장이 다 뚫린 상황인데 현재 기술력이나 실적만 놓고 봤을 때는 당연히 더 올라갈 길이 크겠지만요. 현재 고점 부근, 전고 최고가 부근에서 흐름이기 때문에 외인기관의 수급이 꾸준하게 들어오는 건 물론이고 좀 거래대금이 대량으로 좀 들어오면서 매물소화가 좀 빠르게 진행이 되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반등 시에는 강한 거래대금이 붙어주는지 확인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은 한때 꿈이라 불리던 국산 기술로 글로벌 매출을 나누는 구조, 이제 알테오젠이 현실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에서 실적으로 그리고 기대에서 확신으로 넘어간 이 시점이 바로 어떻게 보면은 시장의 돈이 좀 움직이는 순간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용의주 알테오젠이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 기술력을 인증받은 알테오젠입니다. 과연 주가는요, 큰 거래량을 동반해서 이 고점 뚫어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셔야겠습니다.
아카데미 오픈 기념 특별 이벤트. 기초 개념부터 실전 투자 기법까지 인생을 바꾸는 금융 투자 교육. 딜사이트에스 아카데미와 함께하세요.
이렇게 첫 번째 용의주 바로 알테오젠이었고요. 두 번째 용의주로서는 산일전기 제시해 주셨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출발은 하락이었는데 곧바로 상승 쪽으로 돌려냈더라고요, 반장님.
네. 시장은요, 때때로 좀 숫자에 속기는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수치만 보고서 뭐 실망이라도 평가를 하지만 이 내면에는 사실 오히려 체력이 단단한 기업이 숨어 있는데 바로 산일전기가 그런 상황입니다. 3분기 실적이 좀 그런데요. 표면적으로는 영업이익률이 좀 주춤해 보이긴 했는데 이는 일시적인 회계 처리일 뿐이고요. 속을 들여다보면은 매출은 사상 최대, 그리고 이익률은 정상시에는 사상 최고치에 좀 근접을 합니다. 전력 인프라 전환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산일전기는 이미 글로벌 무대에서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는데 3분기 산일전기의 영업이익은 427억 원으로 전년 대비 한 53%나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기에 이제 일회성 대손상각비가 79억 원이 반영이 되면서 표면상 수익률이 좀 낮게 보이기는 했는데요. 이를 제외하면은 실질 영업이익은 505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38%로 오히려 사상 최고 수준을 경신을 했습니다. 대손상각비 같은 경우는 특정 거래처 매출 채권 회수 지연에 따른 보수적 회계 처리로서 이제 이미 상당 부분이 회수 중에 있고요. 4분기 중 영업 외 수익으로 환입될 예정이다 보니까 단기적인 비용뿐만이 아니라 재무 건전성 강화를 위한 전략적 판단을 한 거고요. 이 덕분에 이제 향후 분기에는 실적이 한층 더 안정적으로 반영될 가능성이 좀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일전기의 성장축은 명확한데요. 신재생에너지나 데이터센터, 그리고 글로벌 전력망 확충, 이 세 가지가 이제 메가트렌드와 동시에 맞물리면서 폭발적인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번 3분기 특수 변압기 매출 같은 경우는 1,017억 원으로 전년 대비 158%나 증가를 했고요. 매출은 미국향 매출 같은 경우는 185%로, 그리고 유럽향 매출은 122%로 급증을 했습니다. 미국의 이제 IRA 기반의 재생에너지 인프라 투자 확대라든가 유럽의 에너지 자립 전략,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데이터센터 전력 수요가요. 동시에 이제 산일전기 실적 엔진을 돌리고 있고요. 특히 이제 데이터센터 같은 경우는 단순히 IT 인프라가 아니라 전력 소비 산업의 핵심으로서 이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한 고효율, 고용량 특수 변압기의 필요성이 빠르게 높아지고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산일전기는 ESS까지 공급망을 확대하고 있어서 전력의 생산, 저장, 공급을 아우르는 이제 구조적 수혜 기업으로 좀 자리를 잡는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산일전기의 다음 스텝은 좀 명확한데요. 바로 이제 규모의 확장이죠. 현재 이제 2공장 ramp-up이 본격화되면서 생산 능력은 기존의 3천억 원에서 4천억 원으로 확대가 될 거고요. 내년에는 5천억 원까지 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번 증설 같은 경우는 단순히 이제 생산 라인 확충이 아니라 완전 자동화와 그리고 고사양 제품 중심 믹스 개선을 병행해서 수익성까지 함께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구조적 성장 전략입니다. 이 공장 가동률이 예상보다 빠르게 오르고 있어서 기존 계획 대비 한 30% 이상 매출이 늘어날 전망 속에서도 내후년 매출은 한 7,953억 원, 영업이익이 한 3천억 원 이상을 내다보고 있는 만큼 이런 체계적인 증설 전략은 단순히 물량 증가가 아니라 기술력과 품질 중심의 질적 성장이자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는 발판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상승 랠리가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서 첫 눌림이 나와줬습니다. 실적에 대한 부분들 때문이죠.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실적은 잘 나왔지만 일회성 비용 때문에 좀 시장 기대치보다는 좀 작게 나왔다 보니까 한 차례 눌림이 있었고요. 이 눌림 구간에서도 외인 기관이 대량 매수가 계속 유입이 되고 전형적인 뭐 상승 되돌림 패턴인데요. 거래대금은 줄어들고 조정 구간을 지켜주면서 좀 반등이 나온 시점에 거래대금이 다시 늘어나면서 추세를 만들어줄 수 있을지 우리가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 숫자는 흔들려도요, 본질은 단단합니다. 산일전기는 일시적인 회계 비용에 가려졌던 진짜 성장을 이제 시장에서 다시 보이기 시작을 했고요. 전력 인프라, 데이터센터, 신재생이라는 세 개의 파도를 동시에 타고 있는 기업. 어떻게 보면 이보다 확실한 구조적 성장 스토리는 좀 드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용의주 산일전기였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이미 그 경쟁력을 입증해낸 산일전기입니다. 다시금 상승 쪽으로 추세를 바꿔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